아, 요번에는 top에서 한번 일어날 것 같은데요. 뭔가 일어날 것 같습니다. top으로 지금 모여들고 있죠. 자, 아, 좀 무의미하게 자기 모습만 드러냈어요. 타워가 그 감지 기능도 있기 때문에. 아, 이렇게 되면 엔지니어가 스턴 걸리고 이거 죽겠는데요. 자, 여기 거미줄, 거미줄에, 거미줄에 쫓아가다가, 아, 한 방에 폭살. 아, 연기 좋았어요. 연기 좋았어요. 엔지니어 정말 좋았습니다. 스킬에 대한 면역 기능이 있습니다. 타워 앞에서 타워만 지키면서 지금 싸움하고 있고요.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네. 자, 이제 한타 슬슬 모이기 시작할 것 같습니다. 미드에서 또 한번 시작되는데 포탈 타고 들어가서 매즈 스턴, 광역 스턴 한번 걸었고요. 그런데 못 녹여요. 녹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 명 먼저 잡았습니다. 지금 메가보스 먼저 다 죽였고, 자, 스파이더 마인에 한 명 또 리전 진영에서 죽... 유인하죠. 유인하죠. 유인합니다. 이렇게 유인합니다. 자, 햄머 던져서 스턴 맞췄고요. 아, 스턴 굉장히 좋습니다. 매그머트가, 매그머트가 중간에 끊어주고 쫓아가다 역관광 당했어요. 보세크 같이한테 역관광 당했고 둘러싸였습니다. 리전 중앙 둘러싸였어요. 자, 이거 쫓아가다가 더욱더 안 좋은 결과를 맞게 되죠. 더욱더 안 좋은 결과를 맞게 됐습니다. 매그머스 그래도 매그머스는 잡았습니다. 미치 슬레이어가 지금 어, 도망 잘 갔어요. 도망 잘 갔어요. 엔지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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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지니어 죽느냐 마느냐. 자, 사 대 삼 싸움, 삼 대 이 싸움, 삼 대 이 싸움. 엔지니어 도망 못 갔어요. 도망 못 갔어요. 지금 리전의 길막, 길막이죠. 길막이 너무 좋았습니다. 길막이. 주세요. 이 아이템 이렇게 떨어져 있는 아이템들은 뭐 하나요? 아, 이거 여유인가요? 아이템을 강제 공격을 하잖아요? 그럼 이 아이템이 사라집니다. <laughs> 아이템 부서졌을 때, 아, 아이템 지금 합체를 이렇게 하고 있는데 퍼즐놀이 하고 있어요. 퍼즐놀이. 합체를 해야 되는데 어떤 거랑 어떤 거 합체되는지 지금 모르는 것 같아요. 자, 녹았습니다. 아이템들 지금 퍼즐놀이 하는 아이템들 지금 다 부서지고 있어요. 퍼즐놀이 하고 있다고 다 부서졌어요. 아, 이게 무슨 낭패인가요? 아이템들 저게 얼마인데, 얼마짜린데. 자, 햄머를 들어가서 던질 필요가 없는데 이니싱을 먼저 initiating을 할 필요가 없어요. 할 필요가 없습니다. 할 필요 없습니다. 들어가면 안 돼요. 들어가면 안 돼요. 자, 일단은 데미지는 줘 넣고 일단은 조금 조금씩 깎아먹고 시작하겠다라는, 예, 의중이죠. 자, 들어갔습니다. 다 걸었어요. 도발 다 걸어서 리제네어만 때리게 만들었습니다. 리제네어! 리제네어 initiating 기가 막혔어요. 기가 막혔어요. 리제네어가 다 녹입니다. 지금 다 녹았어요. 한타! 엔지니어까지 녹았어요. 아, 이렇게 되면은 오 대 오 싸움에서 순식간에 오 대 영이 돼버렸습니다. 오 대 영이 돼버려갖고 죽었습니다. 다 죽었어요. 제노사이드 나왔어요. 제노사이드 나왔습니다.
자, 혼자 나와서는 싸우면 안 돼요. 혼자 나오면 싸우면 안 됩니다. 스위프트 블레이드 기다렸어야죠. 최소한 엔지니어는 기다렸어야죠. 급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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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도발 걸고 리제네어가 뒤에 탱커 역할을 충실하게 수행해주고 나머지들이 희생의 성소를 부시고 있습니다. 야, 이거 뒤에 아, 아처가 살아났어요. 아처가 살아났는데, 아처가 살아났는데, 희생의 성소가 먼저 부서지느냐, 아니면은 킬이 먼저 내야. 스턴을 걸어버리고, 자, 희생의 성소만 부시면 돼요. 희생의 성소! 도망갑니다. 아처 어쩔 수 없어요. 도망가야죠. 우물로 도망가요. 희생의 성소 부서지느냐! 먼저 부서졌어요. 야, 경기가 이런 역전이 나오네요. 와, 오늘 정말 명경기였습니다.